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미국의 경기는 정점을 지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고 중국의 경기는 삼 분기 GDP 기준 육 점 오 퍼센트 기록하면서 이천구 년 일 분기 이후 금융위기 이후 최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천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사상 유례없는 돈풀기 정책은 미국, 일본 그리고 독일 같은 일부 선진국의 경기 호조세에 영향을 주는 데 그치고 이후에 부작용의 이면을 드러내게 될까요? 위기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 가능성을 내다보고 기업 부채 등 위기의 뇌관을 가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현금이나 안전자산 혹은 지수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 쪽에 베팅을 하면서 전략을 세팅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낙관론도 현재 구간에서는 경계감이 함께 섞여 있습니다. 내년 한 해 동안 전반적으로 경기와 지수가 바닥을 다질 것으로 내다보면서 이후에 바닥을 다진 후에 주식시장이 상승 추세를 보여줄 것이다. 중장기적으로는 결국에 상승할 것이다. 장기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현재 구간에 분류할 수 있는 낙관론이 될 겁니다. 중도의 의견은 무조건 확인 이후에 대응하자라는 쪽인데요. 무역전쟁도 금리 인상도 미국 주식시장도 중국의 주식시장도 흐름을 보고 나서 확인한 이후에 모든 패가 드러난 이후에 대응을 해보자라면서 현재 국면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현금 비중 그리고 나머지 비중 같은 경우는 단기 매매에 국한하는 트레이딩을 해보자라는 전략을 세우고 있는 건데요. 불필요한 과도한 걱정과 합리적인 의심, 그 경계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확실한 것은 적당한 순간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고 현금을 확보하는 것이 현재 중요하다는 것과 그 누구도 예측을 하기 어려운 예측 불가의 구간을 현재 우리가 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경기 정점론과 주식시장의 버블론에 대해서 오늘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금요일장 미국에서는 십일월 고용지표 가운데 비농업 부분의 취업자 수가 예상보다 또 전달보다 부진했다. 십오만 오천 명이었다라는 것을 근거로 해서 향후 경기에 대한 우려감이 자아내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지난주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나타난 이후에 현재까지 계속해서 시장의 중심 이슈로 이 지표가 놓여져 있는데요. 미국의 삼 년물과 오 년물의 국채 수익률 그리고 이 년물과 오 년물의 국채 수익률이 역전을 나타냈고 이것은 앞으로 나타날 이 년물과 십 년물의 역전을 선행하는 지표다라는 것이 시장의 의견입니다. 시장에서 진짜 경기 침체 신호로 받아들이는 이 년물과 십 년물의 경, 어, 이 수익률 역전이 나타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시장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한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구간이다라고 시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의 움직임은 금리의 상승보다, 연준의 금리 상승보다 금리 인하를 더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엔케이 투자증권은 오늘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하는 방법이라는 리포트에서 올해 이월과 시월에는 미국이 기준금리 인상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국면이었지만 이제는 금리 하락을 두려워한다라고 진단을 했는데요. 다시 말해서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이 효과로 장단기 스프레드 축소에 힘이 실리기 때문에 우려하고 있다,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현재 시장은 경기 침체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 국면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장단기 스프레드 축소 현상을 분석해본 결과 그것은 경기적인 요소보다 비경기적인 요소가 현재 시장 많이 작용하고 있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장단기 스프레드 추세적인 역전까지 이어질 가능성 낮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는데 살펴보시죠. 비경기적인 요소, 현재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에서 크게 작용하고 있는 비경기적인 요소는 바로 파월 연준 의장의 비둘기파적인 발언이었습니다. 십일월 말 just below라는 넓은 범위의 중립금리 바로 아래에 있다라는 갑작스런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십 년물의 국채 수익률을 끌어내렸다는 것이죠. 시월 초에는 삼 점 이 퍼센트를 웃돌았었던 십, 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이제는 이 점 팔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고요. 단기 금리 하락은 반대로 미미하게 나타나면서 이들의 스프레드 축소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앞서서 미국물의 장단기 금리 역전, 이 년물과 십 년물의 금리 역전이 나타났었던 국면을 살펴보시면 시차가 많게는 오 개월, 그리고 적게는, 어, 적게는 오 개월, 그리고 많게는 십칠 개월까지 차이가 나는 모습 나타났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팔 년 그리고 이천육 년 이후에 나타났었던 경기 침체 시기는 십칠 개월의 시차가 있었는데요. 즉 비경기적인 요소가 현재 영향이 크다라는 장단기 스프레드 축소가 나타나고 있는 현재 구간, 앞으로 경기 순응적인 요소가 더 이 스프레드 안에 녹아들 수 있을지 경기를 정말 잘 체크해야 되는 그러한 국면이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우려는 경기 모멘텀보다 좀 더 앞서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하고요. 따라서 이러한 우려감을 좀 더 자아낼 수 있는 근거가 더 이쪽으로 확보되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GDP 대비 시가총액이 여러 분야에서 골고루 쓰이고 있는 일명 미국에서는 버핏 지표로 꼽히고 있는데요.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런 버핏이 각국의 시가총액 비중을 명목 GDP를 가지고 나눈 값, 이 지표를 이야기할 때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최선의 단일 척도다라고 평가한 적이 있어서 이 지표가 상당히 시장에서 중요하게 일컬어질 때가 있는데요. 미국 GDP 대비 시가총액은 현재 이천 년 초 십, 어, 백오십 퍼센트 수준을 가리켰었던 아이티 버블 이후 최대 백오십 퍼센트 수준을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전후를 살펴보시면 이천 년 전에 가파르게 백오십 퍼센트까지 급등한 모습이고요. 이후에 역시 비슷한 각도로 가파르게 아, 이러한 지표가 크게 하락하면서 주가 하락세를 나타냈었고요. 이후에 다시 한번 이천팔 년 부근에 정점을 형성하고 이후에 또 한 번 급격하게 기울기가 꺾이는 모습 나타났었죠. 현재 미국의 GDP 대비 시가총액 기준으로 위기가 발발할지 여부는 예단하기 어렵습니다만 분명하게 경제나 금융시장이 부담이 큰 모습이라는 점, 현재 지디피보다 시가총액이 매우 높게 평가되어 있다라는 점 이 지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초에 미국 주식시장과 함께 강세를 보였었던 자산이 바로 국내, 한국의 부동산이었는데요. 우리나라 집값도 역대 최고가를 최근에 경신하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부동산 규제책이 나왔던 직후 구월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국내 주택 시가총액은 GDP 대비 이 점 삼이 배, 이 점 사 배까지 올라갔었다고 추정이 되는 자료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 점 삼이 배 자체도 이천구 년 이후 최고치를 경신한 그러한 모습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고평가 국면의 가격이 놓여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집값이 유지되거나 아니면 더 오르기 위해서는 국내 지디피가 더 많이 성장해야 되는 부담을 안고 있는 국면인 건데요. 따라서 이렇게 저금리 효과와 이 밖의 정책으로 GDP 대비해서 높은 시가총액을 가리키고 있는 이러한 미국 증시 그리고 국내 부동산 자산들 모두 뚜렷한 GDP 성장세가 없다면 고꾸라질 수밖에 없는 위험에 놓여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이 시각 주요 경제 뉴스 오상혁 아나운서와 함께하시죠.